요나 꼬시기 시작한 건데? 근데 또 침대에선 다를지도 모르잖아요. 3일 참아야 하는구나. 금욕 3일이 안 돼? 히토미? 아, 이거 그거야. 이거 요나가 좋아하는 거 7가지. 김이 삐지면 김치! 신발이 화가 나면 신발끈! 산타 할아버지가 장 싫어하는 차는 산타페! 페! 페! 고양이가 머리를 하면 미용 미용. 오리가 조용히 말하면 덕수궁수궁. 엄마가 도둑질하면 모서리. 숫자 5가 제일 싫어하는 집은 오페라 하우스. 램이 7만 원 내고 가세요. <laughs> 야, 이게 내가 어떻게 좋아하는 거야. 요나가 자꾸 좋아하니까 증식하잖아. 저는 좋아하지 않아요. 반응해주는 것뿐이에요.
넌 돈 내지 말고 밴드라고 할 것.
<laughs> 실례지만 27시간만 참아주세요. 아이, 내고 간대, 내고 간대. 얼평 레전드 얼빠요나.
근데 이제 사실랑 붙다가 막 "예뻐?" 막 이런 거 물어보는 거지. 그랬더니 요나가 "세라보다 예쁜 메이드 없던데? 근데 세라랑 비슷한 메이드는 있음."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뭐야, 얼평 레전드.
<laughs>
<laughs> 뭐야, 이게 무슨 얼평이야." <laughs>
얼평 레전드 얼빠요나래. 아니, 그게 아니라, 나 좀 억울한 게 얼평을 한 게 아니라 세라 네가 제일 예뻐 약간 이런 소리인 거지.
그래서 내가 "그럼 메이드 카페 가지 마시고 그냥 카페 가시죠. 10,000원 줄 때마다 제가 냥냥 해드릴 테니까 그냥 카페 가자고." 그랬더니 돈 줄라 그러더라고, 요나가.
<laughs> 아이, 기다려봐. 딱 기다려. 보여주고 싶은 게 있어. 저희 사귀기로 했습니다. <laughs> 사귀기로 했습니다. <laughs> 축하드려요. <laughs> 요나 세라 떡상. 아니, 세라가 나한테 사귀자고 그랬다니까? 세라가 날 사랑하는 게 틀림이 없어. 요나 꼬시기 시작한 건데? 근데 이게 꼬시는 거랑 고백하는 거랑은 다르잖아요. 요나가 적극적인 요나 세라죠. 근데 또 침대에선 다를지도 모르잖아요. 흑흑 녹아도 괜찮다고요. 뭐?
여기 19금 방송인가요?
아닙니다. <laughs> 들켰다! 2세 이름 좀 지어주세요. 아! 내가 또 이거 전문가지. 나 성이 특이한데 2세 이름 좀 지어줘. 아, 주씨 정말 좋은 성씨죠. 주씨라는 게 진짜 흔하지도 않고 되게 예쁜 성씨거든요. 아, 좌씨야. 주민등록증이 아니라, 아, 주민등록증이고 좌씨야. 인생을 바르고 올곧게 하나의 명언으로 살아가라는 의미에서 좌우명 어때요? 심지어 좌측 우측 양쪽 다 이제 균형 있게 담겨있는 이름이야. 이제 그 자손은 요나를 원망하게 될 거고. 좌측, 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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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시작이야 내 꿈을. 나가. 아, 죄송합니다. 아니, 근데 나쁘지 않지 않았어요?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좌상단, 우상단. 아, 좌기장 좋다. 아, 좌충우돌. 아니, 근데 사자성어잖아. 그거는 사자성어라기보다 약간 그 네 글자는 좀 그렇잖아. 좌천이라고 하면 어떠나요? 아, 그러면은 너무 별로잖아요. 좌이정 좋다. 우이정도 있겠네. 아, 깔끔하게 한 글자 이름으로 가자. 정말 똑똑한 브레인이 되라는 의미에서 뇌, 좌뇌. 아! 얘가 또 이제 운동선수가 될 수 있잖아요. 피겨 스케이팅이라던가 회전을 잘해야 될 수도 있잖아. 좌회전. 어때? 그냥 이름은 이제 뒷전임. 죄송합니다. 아, 그러면은 야구선수가 될 수도 있으니까 좌타자.
이러니 내년 개명 희망자가 안 줄어들지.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그거 어때? 약간 특이하게 영어 이름으로 가는 거야. 쓰임이 되는 사람이 되어라. 클릭. 좌클릭. 죄송합니다. 아, 생각났어! 이거 정말 진짜 좋은 이름이거든요. 유능한 검사가 되라는 의미에서 좌추르기. <laughs> 우추르기면은 얘가 개 진짜 엄청나게 약간 안 입고 약간 그러거든요. 근데 좌추르기만 되면은 약간 항상 든든하고 엄청 유능해 보이는 검사가 돼. <laughs>
요즘 에너지 사용 절감 이런 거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좌절감으로.
아, 너무해. 몸이 너무해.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어? 야, 사람 이름으로 어떻게 그렇게 장난을 치냐? 아, 진짜 모빅이 인성 그렇게 안 봤는데 정말. <laughs> 내로남불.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도 처음 유입될 땐 목소리만 듣고 쿨 뷰티 청초 섹시한 줄 알았어.
알아. 모비, 옆에 와서 같이 누워서 같이 잘래? <laughs> 농담이야. <laughs> 아, 저거 10,000원 먹으라고 들켰다. <laughs>
바로 남자 정액 검사입니다. 그동안은 지역별로 다르거나 결혼을 한 사람들만 지원해줬었는데 3일만 꼭 참고 한번 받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조금이나마.
어허, 3일 참아야 하는구나. 너무 길다고? 그래? 금욕 3일이 안 돼? 어, 그래. 건강하구나, 모비. 아들, 엄마는 아들 믿어. 에? 이런 게 있어? 잠깐만. 어디 보자. 네트워크. 송출컴은 3500기가. <laughs> 게임컴은 245기가. 수고 많이 했네요. 방송하면서 송출을 많이 하니까. 아하, 아, 이런 게 있구나. 히토미? 아, 이거 그거야. 이거 동영상 다운로드하는 거. 야! 뭐 눈에는 뭐만 보인다더니 뭐 히토미 이거 야한 거 아니야? 해가지고 모비 들켰군 크크루 빙봉 하고 있는데 히토미야 이런 얘들이 가장 이상한 생각 많이 하는 얘들이었죠? 그치만 히토미고 히토미는 사람 이름이에요. 눈동자라는 뜻이에요. 그거 원래 거기다 쓰라고 만든 거잖아요. 진짜? 아, 애초에 히토미 다운로드 이름이 그 이유가 아하, 원래 용도에서 확장된 거구나.
나 레미라고 하는 캐릭터 알아? 저 알아요. 데스노트에 나오는 걔. 삐쩍 말라 꼬라가지고 뼈밖에 안 남아가지고 걔. 너 레미라는 캐릭터 알아? 알지? 그 파란 머리. 뭐 안 해? 한쪽 눈 가려져 있는 캐릭터 맞아! 잠깐만요. 얘 이름도 레미야? 아, 그래? 요나가 무슨 말 하나 했네. 아, 무비는 다 오른쪽 렘 생각했어요? 요즘은 오른쪽이 더 유명해요. 오타쿠라면 보통 이쪽을 생각할 것 같긴 한데 내가 리제로를 안 봤어. 왼쪽이 원조지. 그치? 왼쪽이 더 빨리 나왔어. 이름 갈취한 거야 얘는. 귀여운 쪽이 최고인 걸로 하죠. 아, 그러면 좌측이네. 귀여운 쪽은 좌측이지. <laughs> 어딜 봐서. <laughs> 평소에는 이런 거 안 쓰지만 신경 안 쓰지만 오늘은 안 쓸 수가 없더라고요. 데뷔 방송이랑 특수성은 있지만 합방도 아닌 순수한 요나 힘으로 이런 숫자가 나왔다는 게 너무 기뻐요. 어제 복누도가 점검 시간이라서 <laughs> 내가 원래 뭔지 잘 몰랐거든요. 아, 복누도란 게 요즘 유행을 한대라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유동들이 다 막 복누도 보러 다니고 막 그랬대. 그래서 약간 좀 아, 나는 럭키 걸. <laughs> 요나가 빠른 결심을 한 덕이었죠. 맞아요. 사실 이제 브이리지 마을에 면담을 잡았거든요. 저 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지금이 아니면 언제 또 갈 기회가 없을 것 같아요. 난 가야겠어. <laughs> 그래서 브이리지랑 이렇게 저렇게 면담을 해서 보내주셨어요.
저 아마존에서 일하다가 한국 IT 중견기업 징검다리 이직해서 네이버 왔어요. 흐흐.
<laughs> 야, 자기소개서는 이렇게 쓰는 거구나. <laughs> 거짓말은 아니야. 그러네. 트위치가 아마존이었지. 와, 이력서 화려한 것 봐. 미쳤네. 아니, 지금 되게 웃긴데 속은 안 좋아가지고. 다음에 봬요. 감사합니다. 뭐? 왜 갑자기 19,000 치즈가 추가됐어? 어째서요? 에? 뭐야 뭔데? 왜 뭔데? 잠깐만! 아니 뭔데? 111 뭔데? 뽀뽀 빗나갔어. 응 안해. 응 들어가. 오, 치사하다. 아, 그러면은 뽀뽀 대신에 오늘도 good night 키스 해줄까? 하? 육수 우리는 겁니다. <laughs> 그 멘트만 좀 빼줘요. 아니 약간 머쓱해가지고.